칼리지보드와 칸 아카데미에 있는 수학 문제를 숫자와 번호만 바꿔가지고 그대로 카피해 와서, 하지만 이런 문제를 봤을 때 학생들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죠. 역시나 많은 practice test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테스트큐브 문제를 저희가 이제 앞으로 사용하게 될 거라서 이 문제들에 대한 그 질문들 좀 여쭤보고 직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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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들었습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서 촬영을 한번 진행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는 테스트큐브 대표 벤자민 유라고 합니다. 저희 프로그램의 그런 장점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오늘 이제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Hi, I'm David Gary. I am the other co-founder of TestCube, and I head the reading and writing department. So if you guys have any questions about anything related to the reading and writing sections, I'd be happy to answer.
Awesome. 플랫폼을 만들게 된 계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Yeah, so basically, when we saw that the paper S A T was transitioning to the digital S A T, uh, we really thought it would be important for us to design a platform that would enable students to get the most realistic experience they can to the actual, uh, S A T, because we saw that with the paper test as it shifted over time in the past. You had a lot of different companies trying to offer a similar experience to the actual test, but they uh, came short, and so a lot of um, uh, companies were under a lot of criticism, but we thought it would be our duty to provide an extremely realistic experience, both in terms of uh, the kinds of questions that come out, as well as uh, the rigor of questions.
학생들이 실제로 유럽에서 저희에게 연락이 온 경우가 있었는데, 다른 업체의 문제를 풀었는데 다른 업체의 문제가 칼리지보드와 칸 아카데미에 있는 수학 문제를 숫자와 번호만 바꿔가지고 그대로 카피해 와서 문제를 만들었는데 너희도 그렇게 문제를 만들지 않았느냐라는 오해를 산 적이 저희가 있습니다. 저희 수학 팀장님을 비롯해서 저희 수학 개발팀이 전부 다 서울대 출신의 수학 writer들로 굉장히 좋은 수학 문제들을 저희가 다 모두 다 자체 제작해서 칼리지보드의 규격에 맞는 그래프와 차트와 여러 가지 함수와 모든 것들을 정말 디자인까지도 저희가 세심하게 신경 써서 저희가 모두 다 일일이 만든 문제들이지, 저희는 칼리지보드의 문제를 그냥 다짜고짜 베껴오거나 아니면 칸 아카데미에 있는 문제를 숫자만 바꿔가지고 하질 않습니다. 그런 피드백을 다른 것들에서 너무 많이 저희가 받았기 때문에 절대는 저희는 그런 식으로 문제를 제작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문제들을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이제 에이아이한테 이제 트레이닝을 할 때 에이아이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있겠죠, 당연히. 그렇죠. 있는데 실제로 이제 아웃풋으로 나, 어, 나올 때는 그걸 배출을 할 수가 없어요. 공개를 할 수가 없게끔 돼요. 아. 그러니까 햄릿이 됐든 뭐 셰익스피어 어떤 플레이가 됐든 아니면 다른 소설의 지문이 됐든 아. 절대로 원문 자체를 내보낼 수가 없고, 그렇게 네, 저작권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이아이가 갖고 있는 그런 hallucination 문제라 그러죠. 거짓말해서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마치 실제 원문인 것처럼 포장해서 내보내지만 실제 원문이 아니에요. 그 어떻게 보면 거의 현대 영어처럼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학생들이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오래된 영어를 읽고 좀 낯선 영어를 읽어보면서 그런 거에 대한 완벽한 이해도 그리고 원문에 대한 이해도 작가와 스타일과 tonality에 대한 거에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일절 없고, 다른 업체 것들을 문제를 봤을 때 어떤 것도 있었냐면 폭풍의 언덕 지문을 봤는데 그 Wuthering Heights 지문이 어 이거는 Wuther, Wuthering Heights가 이렇게 쓰여질 리가 없는데? 라는 의심을 품게 했고, 실제로 저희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게 원문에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원문이 아니라 원문의 일부분을 요약해가지고 나온 거기 때문에 실제 원문을 읽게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문제를 만들면 육십 세트, 칠십 세트, 팔십 세트를 얼마든지 summary 형태로 만들 수 있기는 해요. 왜냐면 지피티한테 그걸 넣었을 때 뭐 진짜 몇 초도 안 걸리고 일 분이면은 정말 수십 개의 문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이제 학생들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죠.
이 문제들을 실제로 풀고 나서 학생들이랑 강사진들이 아니면 혹은 학부모님들께서 리포트를 받아보잖아요.
네네.
그럼 테스트큐브의 리포트는 어떻게 생겼고 어떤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희 스코어 리포트가 일단은 어, 섹션별로 그리고 모듈별로 본인의 약점 그리고 본인이 어떤 부분을 많이 틀렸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지 해서 문제 유형별로 상세하게 나눠져 있는 스코어 리포트가 출력이 됩니다.
음, 그럼 그걸 가지고 강사님들이 수업을 할 때도 좀 용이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College Board하고 categorization 시스템, 그 도메인과 스킬 부분을 그리고 카테고리와 sub category를 완벽하게 College Board와 동일하게 적용을 시켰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도 수업을 하기 되게 편하시고 어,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학생들도 아, 내가 어떤 문제 유형을 많이 틀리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기가 아무래도 편해지죠. 역시나 많은 practice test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오십 개, 육십 개의 의미 없는 paper 문제들을 리사이클링 하거나 짜집기 해가지고 챗지피티로 대충 돌려서 만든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 실제 test writer들이 엄청나게 고민해서 심도 있게 연구하고 개발한 그런 문제들을, 양질의 문제들을 스무 개에서 마흔 세트 정도를 푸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만 하더라도 이십 세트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 이십 세트를 포함해서 College Board의 여섯 세트 그리고 학원에서 제작한 여러 가지 좋은 문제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렇게 공부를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